어, 아, 아. 오라 유튜브 저는 미쿡아재John입니다. 예, 여러분들 혹시 햄버거 좋아하시나요? 아, 저는 어렸을 때 그 아르헨티나 있었을 때 빅맥을 또 굉장히 좋아했었거든요. 예, 그래서 예, 그래서 제가 아, 어, 아레, 계속 아르헨티나라 그러네. 제가 멕시코를 얼마 전에 크루즈 여행으로 다녀오지 않았습니까? 이제 크루즈 여행으로 갔다가 그 길을 걸어가고 있는데, 아, 백화점입니다. 백화점에서 이렇게 길을 가고 있는데 거기에 맥도날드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맥도날드에 이렇게 봤는데 깜짝 놀랐습니다. 와, 가격이 이래도 되나? 어, 미국이랑 비교를 해가지고 깜짝 놀랐고요. 네, 그러면은 여러분들, 제가 전 세계에서 이 빅맥 지수 있지 않습니까? 빅맥 지수를 이렇게 제가 실제 이렇게 가가지고 한번 경험을 해봤거든요. 멕시코랑 미국의 빅맥 지수 한번 저랑 같이 알아보자고요. Let's get it!
네, 지금 그냥 가려다가 아, 맥도날드 빅맥을 먹고 가고 싶은데 맥도날드 빅맥 하나 먹어보고 가고 싶어요. 한번 사볼까? 구십 페소면은 진짜 대박사다. 네, 한번 물어봐야지.
Hola.
Hola, ¿es este ochenta y nueve pesos de Big Mac trae con todo? ¿El combo?
Oh, sí, papas y refresco.
Sí. ¿Me das uno de este?
¿Para tomar?
¿Tiene Coca-Cola Diet?
Coca-Cola Light, sí. ¿Gustaría agregarle tocino a su hamburguesa?
¿Cómo?
¿Gustaría agregarle tocino a su hamburguesa?
No entendí.
Oh, bacon, extra bacon you like?
Este... Bacon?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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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Bacon and the burger.
Solo, solo así normal. Big Mac normal.
Your name, please?
어, Pablo?
De este lado te lo entregan, Pablo.
Ok, gracias. 네, 구십 페소 맞네. 와, 콤보가 구십 페소 대박입니다. 그러면은 한 사 불 오십 정도 하는 거예요. 네, 사 불 오십짜리 빅맥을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멕시코 빅맥은 어떤지. 네, 음료수를 받아왔습니다. 네, 여기 이렇게 멕시코에 있는 맥도날드에서 이렇게 빅맥 세트를 하나 시켰는데, 네, 제가 이름이 빠블로거든요. 네, 아르헨티나에서 <laughs> 이름이 빠블로였는데 가격이 팔십구 페소, 네, 사 불 오십. 야, 그리고 여기 미국도 여기 위에가 아직까지 플라스틱인데 아르헨티나는, 아니, 아르헨티나, 멕시코는 이렇게 음료수 위에가 종이로 돼 있네요. 예, 굉장히 친환경적이고요. 예, 좋네. 예, 그리고 야, 어디 한번 보자고요. 야, 빨대도 종이야. 대박인데? 미국, 미국보다 더 난데? 예, 미국보다 더 좋습니다. 예, 그러면은 빅맥을 한번 보자고요. 빅맥. 어, 뭐 빅맥은 어느 나라나 다 똑같은 것 같습니다. 이렇게 빅맥이랑, 예, 이렇게 감자튀김 이렇게 있고요. 아, 빅맥 오랜만에 먹는다. 제가 미국에서 빅맥이 비싸가지고 못 사 먹었거든요. 미국에서 이 빅맥, 이 싸구려 햄버거가 콤보가 십 달러예요. 그래서 못 먹었는데, 와, 역시 멕시코는 사 불 오십, 사 달러 오십 센트. 네, 말도 안 나오네. 어쨌든, 예, 보여드릴게요.
네, 이렇게 어, 맥도날드가 똑같습니다. 네, 똑같이 생겼는데 맛도 똑같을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네, 제가 아르헨티나에 있었을 때 굉장히 좋아했던 게 이 맥도날드였는데 이 맥도날드의 맛은 네, 역시 똑같을지 진짜 오랜만에 먹는 것이거든요. 네, 빅맥. 음, 맛있습니다. 맛은 똑같아요. 똑같아. 음, 빅맥이 이래야지. 빅맥이 싸야지. 미국은 미쳤어. 저는 빅맥 절대 미국에서 안 사 먹거든요. 빅맥은 싸구려 햄버거예요. 싸구려. 이렇게 오 달러 정도 해야지. 음, 음, 맛있네. 네, 이 종이 lid가 좋기는 한데 음료수가 다 셉니다. <laughs> 그래가지고 미국에서는 안 하는 것 같아요. 음료수가 다 새네. 와, 빅맥은 진짜 싸다. 예, 사 불 오십. 네, 케첩을 까뚜숲이라고 하네요. 까뚜숲. 네, 까뚜숲 먹어볼게요. 네, 멕시코 맥도날드의 까뚜숲. 네, 역시 맛은 똑같습니다. 네, 똑같고요. 네, 오랜만에 빅맥 먹으니까 맛있네. 한국에도 빅맥 세트가 오천 원 정도 하지 않아요? 오천 원, 육천 원? 미국만 십 불이야. 그래서 저는 미국에서 절대 햄버거, 네, 맥도날드 안 먹거든요. 네, 그 돈이면은 그냥 인앤아웃 가서 먹는 게 훨씬 나아요. 음, 감자가 뭐 굉장히 커다란 게 있네. 네, 제가 다른 나라에서 이, 어, 뭐야 이거? 아, 이것도 스케, 스케이트를 이렇게 또 파네. 네, 이한이가 스케이트 굉장히 좋아하는데 스케이트가 오천 페소? 천 페소가 오 불인, 천, 천 페소가 오십 달러. 오십 달러지? 오십 달러면은 얼마야? 오천 페소면은 이백오십 불? 미쳤네. 사천, 사천 페소. 그러면 이백 불 정도 하네. ¿Cuánto, cuánto sale en dólares? doscientos dólares más o menos?
doscientos sesenta y tres.
어, 오케이. 오케이, gracias.
야, 스케이트보드 미쳤습니다. 이백칠십 달러 정도 하네. 저게 미국에서 한 백 얼마 정도 하는데 미국보다 역시 훨씬 비쌉니다. 역시나 수입산이다 보니까 굉장히 비싸고요. 네, 아, 아까 전에 말씀드리려고 했던 게 제가 이렇게 해외에서 맥도날드 이 빅맥을 한번 먹어보고 싶었거든요. 네, 빅맥 먹어봤는데 맛은 똑같고요. 하지만 가격은 미치도록 싸다. 네, 사 불 오십. 네, 사 불 오십에 이렇게 맛있게 맥도날드 빅맥 콤보 먹었고요. 네, 따봉이었고, 네, 또 딴 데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아, 아, 예. 여러분들 어떻게 영상 잘 보셨나요? 저는 여기 멕시코에 가가지고 아, 맥도날드를 정말 오랜만에 빅맥 세트를 먹었거든요. 아, 막 기가 막히더라고요. 굉장히 맛있게 얌얌쩝쩝 잘 먹었고, 예, 그리고 그 중에 가장 대박이었던 거는 바로 가격입니다. 가격. 가격이 와, 사 불 오십이면은 제가 옛날에 아르헨티나에서 빅맥 세트를 먹었을 때 그때도 오 달러였거든요. <laughs> 그때랑 지금이랑 가격이 똑같다라는 소리는 인플레이션이 뭐 전혀 없었다라는 그런 소리 아닌가? 예, 어쨌든 간에 멕시코에서 빅맥 세트 굉장히 맛있게 잘 먹었고요. 네, 빅맥 지수 어떻게 잘 보셨나요? 예, 오늘도 저랑 같이 이렇게 멕시코에서 빅맥 먹는 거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아니, 수고하셨습니다. 그리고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고요. 그럼 안녕히 계세요. 그리고 네버.
Missing someone. Love with all your missing someone. Love with, love with.